예, 이번 옹기장이 앨범을 작업하면서 제가 어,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왔지만 도리어 제가, 제가 이 앨범을 준비하면서 어떤 처음 사랑에 대한 그런 소망함이 많이 생겼거든요. 어, 옹기장이 너무 감사하고 되려 옹기장이 너무 사랑합니다.
사실 옹기장이는 제가 중고등학교 때 굉장히 앨범 사서 들으면서 피아노도 따라서 치고 찬양도 따라서 부르고 했던, 성가대에서도 많이 했었던 그런 찬양단이었습니다. 어, 말로만 듣다가 제가 사역을 시작하고 어, 이렇게 직접 만나서 같이 사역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앨범에도 함께 참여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 어, 저는 참 기쁘고 또 영광이었습니다.
어, 디렉팅을 맡게 되면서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어요. 이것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운 마음이 있었는데 막상 어, 많은 인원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인도하심을 제가 느끼게 되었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방향으로 제가 계획했던 것이 아니라 더 크고 더 깊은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신 것들을 많이 느꼈거든요. 특별히 저희 옹기장이 단원이 어, 재적 인원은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여 명 되지만 어, 그렇게 많은 숫자가 함께 찬양해 본 적이 없었고, 또 이번에 특별히 어, 단원들과 더불어서 더 많은 콰이어들이 어, 연합하게 되면서 함께 찬양을 통해서 어, 더 큰 파워를 느끼게 됐고, 어, 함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신 것을 많이 느끼게 됐거든요.
이 옹기장이 사역을 통해서 찬양하는 가운데 그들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하신 은혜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가를 더 깊이 체험하는 옹기장이 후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처음 들었던 그 옹기장이 찬양이 제 마음에 오래 있었는데, 제가 십 년이 지난 후에 어, 스무 살 이후에 봤던 그 옹기장이의 찬양이 여전히 어, 똑같은 음색과 똑같은 그 느낌으로 제 마음에 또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한결같이 항상 시간이 오래 지나도 옹기장이 찬양은 여전히 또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또 찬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된다는 것을 많이 깨닫고, 그것을 제 마음에 품고 제가 나도 옹기장이가 되어서 정말 끝까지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어, 각, 찬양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선배님들께서 보여주셨던 가장 큰 어, 정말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런 모습들은 어렵고 힘든 그런 시간들이 다가올 때마다 사람의 지식이나 노력으로 하려고 하지 않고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 내려놓고 그렇게 주님께 맡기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어, 정말 저에게는 가장 큰 그런 마음의 그런 어떤 어, 선배님께서 물려주신 좋은 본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옹기장이는 깨끗이 비워진 정결한 그릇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하고 담을 수 있는 그런 빈 그릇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